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에 루비오꾸야마 비너스라고 하죠. 정말 환상적인 포도입니다. 아, 색이 정말 예쁘게 났네요. 루비오꾸야마는 이탈리아의 변이지에서 나온 거라고 얘기했죠. 빨간색인데 완전히 빨간색은 아니고요. 이렇게 파스텔 톤으로 이렇게 있는 빨간색인데 정말 맛도 좋고 향도 좋은 포도입니다. 이런 포도는 아주 최고급 포도라고 할 수 있죠. 이 향을 맛보시면요 정말 깜짝 놀라셔요. 입안에 가득한 머스켓 향이 아주 기품 있는 향이 나죠. 정말 멋진 포도인데, 이게 앞부분이고 뒤쪽으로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야, 정말 너무 예쁩니다. 색깔이 참 예쁘죠. 색깔도 참 예쁘지만 맛도 아주 기가 막혀요. 맛도 아주 좋은 그런 포도인데, 어쨌든 포도는 선단부터 익어요. 이렇게 선단부터 이쪽으로 이렇게 색이 드는데, 이야, 정말 멋진 포도입니다. 비너스라고도 부르는데 우리는 이제 비너스라고 많이 부르는데, 어쨌든 이렇게 멋지고 포도알도 크고 이런 맛있는 포도가 있습니다. 정말 멋진 포도. 자, 이게 이제 앞부분인데 뒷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앞부분이고, 이렇게 이제 색, 여기도 색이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색이 점점점 앞쪽에서부터 들어가니까, 오, 포도 뭐 진짜 알도 크죠. 이렇게 알이 큽니다. 이게 지베린 처리한 거 아니거든요. 유기농으로 재배하는 거고, 유액 재배고요. 오, 이렇게 색이 들고 있습니다. 지죠. 이게 이제 뒷부분에 동생가지 쪽인데요. 뒷부분에 이렇게, 뒷부분도 또 색이 키우고 있습니다. 이야, 예쁘다. 정말 예쁘네요. 이쪽은 이탈리아입니다. 이탈리아인데 완전 노란색이죠. 얘는 이렇게 색이 노랗게 이렇게 베이지색으로 되는 포도입니다. 똑같은 포도예요. 근데 이제 이쪽은 착색이 색이 들어오는 거고 저쪽은 청포도고. 그러니까 이 루비오꾸야마는요, 이탈리아에서 색깔이 드는 착색 변이지가 나와 가지고 그것을 이제 품종으로 만든 그런 나무입니다.
같은 가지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탈리아의 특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고 알 크기도 비슷하고, 오히려 그 이탈리아보다 알이 조금 더 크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포도입니다. 이게 삽목묘고요. 삽목묘 올해 4년생입니다. 4년생인데 여기 지금 한 12m 정도 되겠네요. 삽목묘 4년생 12m 정도 키우고 있습니다. 보세요. 이게 이제 이쪽이 형 가지고 이쪽이 동생 가지고 그렇습니다. 동생 가지가 확실히 가지 굵기가 얇죠. 얇고 어쨌든 이렇게 송이도 이 정도 송이, 대박이죠. 이렇게 정도 송이. 송이를 너무 크게 놨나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이 정도 송이. 야, 이 정도. 또 실물을 보면 또 감흥이 다르죠. 사진으로 보는 거하고 완전히 다른데 이렇게. 저희 포도원에 루비오꾸야마 또는 비너스라고 하는 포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짠, 진짜 송이도 크고 송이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1kg 나가겠네요. 1kg 가까이 나가는 그런 포도인데, 저희 포도원에서는 이런 포도들은 이제 20만원짜리 상품이나 12만원짜리, 15만원짜리 상품에 한 송이씩 넣어드리는 그런 포도입니다. 정말 향도 좋고 맛도 좋기 때문에 재배는 굉장히 어렵죠. 그 이제 이탈리아라는 포도가 굉장히 재배가 어려워서 재배 못하는 것처럼 마찬가지예요. 비너스도 재배가 굉장히 어려운 포도입니다. 뭐 저희 포도원 아니면 제가 지도한 제자들 몇 명 외에는 맛보실 데가 없을 것 같은 포도입니다. 비너스. 지금까지 영광포도원에서 강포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